가, 이 얘기도 12번 했어. Fx가 무슨 함수래? 다항함수래. 다항함수인데 지금 이렇게 항등식을 줬어. 뭐부터 하라 그랬어, 도원아? 12번 했는데 다항함수인데 항등식 주면 뭐부터 하라고? 승윤아, 뭐부터 하라고? 그치, 최고차항 가지고 차수부터 구하라고? 어? 몇 차인지부터 구하시라고요. 이제 13번 했어? 자, 그럼 우리가 fx가 뭔지 모르니까 잡아. Fx를 뭐 이렇게 잡으세요. axn제곱으로. 어? 자, 그러면 좌변의 최고차 항은 2axn제곱이죠. 그치? 자, 요거랑 같아야 돼. 우변의 최고차 항은 요거 미분하면은 an에 xn-1제곱인데 x가 곱해졌으니까 n제곱이야. 그치? 그럼 이거 두 개가 같아야 되니까 n 몇 차야? n은 2차야, 그지? 그죠? 어? 2a가 an과 같아야 되니까. 응? 자, 그럼 이제 n이 2차 함수니까 가나 다 미지수 3개, 조건 3개니까 끝났어. 어? 지금 n이 2차 함수니까 fx 이렇게 자꾸 풀 거 아니야. 자, fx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야. 미지수 3개, 조건 1, 2, 3. 그치? 어? 물론 k가 하나가 더 있어서 미지수가 4개긴 하지만 그러면 가에서 조건이 하나가 더 나오겠지. 자, 일단 항등식으로 계수 비교부터 하세요. 응? 자, 좌변은 2배에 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고, 자, 우변은 미분해서 x 곱한 거니까, 자, 요거 미분해서 x 곱하면 2ax 제곱, 요거 미분해서 x 곱하면 bx, bx인데 4x 더해지니까 이렇게 되고요. 자, 상수는 k. 그치? 자, 그럼 여기서 조건 두 개가 나오죠? 자, 1차 항계수 같아야 되니까 b값은 구해줘. 자, 좌변의 1차 항이 2b, 우변은 b 플러스 4, b는 4. 얘들아, 이거 보시고 하셔야 돼. 니네 그래프 어려운 거 해석은 못해도 항등식은 해야지. 차수구에서 양변 비교하는 건 하셔야 되잖아요. 그냥 계산하면 되니까. 응? 자, b는 4야. 자, 그 다음에 상수 비교하니까 k가 2c네. K가 2c야.
자, 요거까지 가에서 얻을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나에서, 자, C가 I가 구해지겠구나. 자, F'1 구하라 그랬어. 자, 그럼 요거 미분해서 1 집어넣으면 되니까 2A 플러스 B는 4였어. 근데 이게 10이래. 자, 그럼 A는 3이다. 되죠? 자, 이제 C만 구하면 되잖아. 자, C 구하라고 지금 요거 다 조건 준 거 아니야. 어? 자, 다 계산. 자, integral 0부터 2까지. 자, 이번 fx를 적분했으니까, 자, 3x제곱. 자, 플러스 4x 플러스 c. 자, 요거 적분한 거야. 바로 할게. 자, 적분해서 2 꽂으면 되니까 그냥 계산 바로 할게요. x 세제곱 8, 2x제곱도 8. 자, cx는 2c. 0이 아니죠? 자, 2c 플러스 16이 좌변. 그치? 되죠? 자, 그 다음 우변은, 자, 3배에, 야, 이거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적분이니까 짝수차만 적분하면 되지. 우함수, 기함수 적분이니까. 자, 그럼 3배에 다시 2배 나와서, 자, 0부터 1까지만 적분을 할 거고요. 자, 그럼 fx에다가 x를 곱해서 짝수차만이니까 bx제곱만 적분하면 되겠네. 그치? 3차, 1차는 사라질 거니까. 자, 그래서 6, 4, 24에 x제곱 적분하면 3분의 x세제곱인데 1 집어넣을 거야. 이게 8이야. 그치? 자, 그래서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c는 마이너스 4겠다. 그치? 자, c가 마이너스 4니까 k는 마이너스 8이겠네요. 그쵸? 어? 진짜 내용 아무것도 없어. 그치? 차수 하나 찾아서 그냥 계산하시면 답이야. 어? 요 정도는 하셔야 된다고. 응? 자, 그래서 430 이렇게 보시고, 자, 그 다음에 30.